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구십육 장, 구십육 장을 찬양합니다. 찬송가 구십육 장입니다. 구십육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페이지로는 백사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백사십칠 페이지 요한복음 사 장, 요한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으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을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제 유대 지역, 이스라엘의 맨 밑에 있는 지역에서 사역하시다가 다시 북쪽 갈릴리로 옮겨 가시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삼 절에 보니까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신다. 이스라엘의 제일 북쪽으로 본래 사역의 중심지였던 갈릴리 호수 주변으로 예수님이 지금 가십니다. 그런데 맨 밑에 있는 유다에서 맨 위에 갈릴리로 갈 때는 중간에 있는 사마리아 지역을 반드시 통과해야 됐습니다. 이 사마리아 지역을 지금 주님이 통과하시는데 오 절에 보니까 사마리아 중에서도 수가라 하는 동네 이름이 수가입니다. 수가라 하는 지역에 예수님이 이르게 되셨을 때에 이제 그 지역에서 육 절에 보니까 제자들은 다 지금 떠나갔고 혼자 예수님이 앉아 계시는데 피곤하여 앉아 계시다고 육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가 여섯 시쯤 되었다는 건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시간은 우리말로 여섯 시간을 더하면 시간이 됩니다. 육 더하기 육이니까 열두 시쯤이 좀 된 것인데요. 대낮에, 한낮에 가장 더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칠 절에 보니까 사마리아 여자 하나가 물을 길러 왔다는데 가장 사람이 드문 시간, 제일 뜨거운 시간에 여자 하나가 지금 예수님께 와서 물을 길러 왔습니다. 예수님 물을 좀 달라고 하셨죠. 오늘 구 절 이하를 보니까 당신은 유대인인데 어떻게 나에게 물을 달라 합니까? 유대인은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지금 얘기에 나와 있습니다. 이 사마리아인은 저희가 아는 대로 어, 과거 구약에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했을 때 북이스라엘 사람들과 이방인들이 서로 결혼하여서 혼혈 민족이었기 때문에 정통 유대인의 입장에서 볼 때는 사마리아인은 혈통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다 혼합주의를 가지고 있는 아주 좀 자기의 순혈 혈통으로 볼 때는 상종하기 어렵다고 판단해서 무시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을 아주 우습게 여겼는데 오늘 예수님께서 지금 이 사마리아 여자에게 물을 좀 달라 하시니까 이 여자가 질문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유대인인데 나에게 지금 물을 좀 달라고 합니까? 어떻게 이런 질문이 있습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까? 오늘 십 절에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네가 만일 너에게 물 좀 달라 하는 내가 누구인 줄 알았다면 네가 나에게 구하였을 것이고 내가 너에게 생수를 줄 것이다. 오늘 십일 절 어떻게 그 생수를 얻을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 말씀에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니까 이 물을 마시는 자, 그 우물물은 한번 마셔도 또 목마를 때가 오는데 십사 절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이 땅에 단지 어떤 물을 꼭 못 먹어서가 아니라 인생의 공허함, 인생의 필요, 인생의 모든 문제 앞에서 늘 하나가 해결되면 또 다른 고통이 있고 늘 갈급하고 늘 힘든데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그 예수님이 주는 물을 마시게 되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고 예수님이 주시는 물이 우리 속에서 늘 영생하도록 막 솟구치는, 정말 날마다 솟는 샘물처럼 매일 솟구치는 샘물처럼 예수님의 물은 역사한다. 결국 오늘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고 예수님께서 비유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를 지나가시다가 어떤 행동을 하십니까? 오 절부터 칠 절까지를 보면 예수님이 이 지역에서 한 여자에게, 물을 길러 나온 한 여자에게 물 좀 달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를 보면 예수님의 요청에 사마리아 여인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오늘 구 절에 보니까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합니까? 이상한 어, 그런 답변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매우 흔하지 않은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왜 나에게 물을 구하, 물 좀 달라고 할까? 오늘 여인은 의아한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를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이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된다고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결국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예수님이 주는 물은 결국 예수님을 만나서 받는 은혜, 예수님을 통한 축복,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인생의 모든 갈급, 갈급함, 갈증이 해결된다는 것을 예수님은 보여주십니다. 결국 예수님을 만나야지만 인생의 문제가 해결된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 어떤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한 번의 문제가 해결되어도 또 다른 문제가 기다리고 있고 또 다른 아픔이 예정되어 있고 또 다른 고통이 지금 준비되어 있는 이 인생을 저희가 본다면 우리 심령에 영원히 목마르지 않도록 계속 채워주시고 계속 우리를 붙잡아주는 것은 예수님이 주시는 물, 즉 예수님을 만나야지만 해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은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것을 예수님은 본문에서 메시지로 주고 계십니다. 네 번째를 보면 사마리아 여인의 피폐한 영혼을 불쌍히 여겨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을 주시는 예수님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이 네 번째 문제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건데요. 우리 자신은 내 모든 문제의 정답이 예수님 앞에 있는데 그 예수님 앞에 집중하지 못하고 여기저기에다가 도움을 요청하고 여기저기에서 뭔가 체험받으려고 했다면 오늘 그런 것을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정말 주님을 만나서 해결을 받아야 되는데 내가 정말 딴 데 가서 엉뚱한 데 가서 내 갈증을 해결해 보려고 했던 것은 결국 결, 만족함이 없는 끝없는 갈증과 끝없는 문제 가운데 우리가 인생이 다 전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과연 나는 그동안 예수님에게 얼마나 집중하였는가? 얼마나 예수님께 구하였는가? 얼마나 예수님을 묵상하였는가? 얼마나 예수님 앞에 엎드렸는가? 얼마나 예수님 앞에 내 인생을 투자하고 집중하였는가? 이것이 우리에게는 매우 필요합니다. 때로는 쾌락과 쾌란 친구와 여러 가지 인생의 성공과 나의 지식과 명예와 나의 집과 많은 인생의 가치에 내가 헌신하고 투자했다면 그런 것이 다 되어도 내 영혼은 만족할 수 없다는 걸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내 영혼의 만족은 예수님이 해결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달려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또 말씀을 묵상하는 것, 이게 바로 예수님께 달려나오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도 이 경건의 시간을 통하여서 예수님께 엎드리게 되면 내 인생의 모든 문제는 우리 주님이 해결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사 절 다시 한번 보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영원히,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영원히. 세상의 모든 것은 일시적으로 우리를 만족케 하여 주지만 예수님은 우리 영혼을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도록 채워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오늘 이후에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 앞에 집중하는 삶을 살게 되면 우리 인생의 문제들을 풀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내가 육신의 목마름을 넘어 영적으로 메말라 있었던 적은 언제였습니까? 나의 공허함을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결하지 않기 위해 오늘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우리가 오늘부터는 더 하나님 앞에 경건의 시간을 가지면서 예수님, 예수님 부르짖어 기도해야 되죠. 예수님 말씀 앞에 목말라 해야 되고 예수님 말씀 앞에 집중해야 되죠. 그렇게 되면 지금의 내 걱정하는 모든 문제 가운데 예수님이 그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는 예수님이 영원한 샘물이 되셔서 내 문제를 풀어주실 것이기 때문에 내가 오늘도 기도하는 시간, 말씀 보는 시간, 예수님 묵상하는 시간, 십자가를 묵상하는 시간, 이런 시간이 매우 소중합니다. 다른 일이 아무리 바빠도 오늘 먼저 주님 앞에 엎드리고 주님 앞에 말씀드리고 예수님을 만나는 오늘 귀하고 복된 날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희를 깨우시고 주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오늘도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그러한 물을 주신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여 주셨는데 단순히 수가성 여인뿐만 아니라 저희들에게도 이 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그동안에 내가 주님이 주시는 물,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을 더 사모하지 못하고 다른 데 가서 내 이 허전한 마음을 채워보려고, 다른 데 가서 내 마음을 좀 만족해 보려고 여러 가지 시도했던 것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결국 오늘도 우리 주님이 위에서부터 주시는 하늘의 은혜와 축복으로 내 영혼이 만족하게 하여 주시고, 내가 풀 수 없는 수많은 문제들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이 위에서부터 풀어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사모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여인처럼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내 마음을 채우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주여 내 영혼을 채워주시고 나에게 목마르지 않도록 샘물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가운데 오늘도 우리 영혼이 만족함을 누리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 동안의 모든 일정을 하나님께 의탁합니다. 주여 우리를 도우셔서 이번 한 주간 동안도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매일매일 경건의 시간을 풍성하게 가지면서 산소통과 같은 이런 경건 생활을 매일 유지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모든 전염병이 속히 사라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또 교회 안에 연로하신 분들과 몸이 아픈 분들이 이 어려운 질병의 때를 속히 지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추운 날 군대 간 우리 아들들과 해외나 지방에 나가 있는 자녀들을 하나님이 돌보아 주시고 이번 한 주간 동안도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매주 월요일마다 우리 교회는 백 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합니다. 십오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 오늘은 교회 비전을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주기도문 마친 다음에 이 기도 제목 가지고 먼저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